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사 수업 시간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역사 선생님 김효준입니다. 네, 어느덧 여러분들 우리 역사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한 지도 좀 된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많이 좀 어색하기도 하고요. 이 영상을 어떻게 찍을까, 어떻게 진행할까 좀 걱정이 되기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허접하게, 조금 부족하게 영상을 만들었지만 잘 보고 댓글도 잘 달아주고 문제도 잘 풀어준 우리 삼 학년 학생들 정말로 고맙고 감사하고 감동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댓글 하나하나 다 달아준 거 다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제가 뭐 잘못한 것들이라든가 뭐 혹은 잘한 점들에 대해서 제가 다 읽고 피드백을, 피드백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잘 참고하면서 점점 보완해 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어, 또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문호를 개방하고 개화를 추진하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수업 시간 오늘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주의사항 여기는 잘 아시죠? 예, 저작권 더 이상 뭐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고 그냥 열심히 학습하실 거라는 건 알고 있고요. 그렇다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목차는 오늘 크게 두 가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굉장히 많은 내용을 공부했어요. 제가 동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삼십이 분까지 만들게 되었더라고요. 우리 수업 시간이 사십오 분에 기준을 한다면 그래도 여러분들 삼십이 분은 좀 많은 시간이긴 했죠. 그래도 여러분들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 좀 많이 배웠던 우리 많은 내용들을 했던 거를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우리 그 다음 공부해야 될 부분인 위, 임오군란, 임오군란에 대한 부분을 우리 교과서 그리고 학습지 내용을 참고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앞에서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지난 시간 내용을 간단하게 좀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다른 방식으로 제가 복습을 좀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그렇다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이 내용들 짤막하게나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지금까지는 파워포인트로 그렇게 영상을 진행을 해봤는데 잠깐 복습은 제가 나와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문호를 개방하고 개화를 추진하는 부분까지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고 짤막하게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주장했던 사람이 물러납니다. 바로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게 되고요. 그 이후에 명성황후로 대표되는 민씨 세력이 집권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민씨 세력은 정권을 장악한 이후에 개화정책을 추진을 했었죠. 그래서 개화정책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기에 앞서서 먼저 일본이 강화도로 침략을 합니다. 바로 군함인 운요호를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운요호 사건이 벌어진 이후에 일본 정부는 조선 정부에 항의를 하게 되고요. 거기에 항의에 대한 보상 대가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 거죠. 어, 강화도 조약은 여러분들 의, 의와 한계도 살펴봤었죠. 의, 의로는 조선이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었고요. 한계는 불평등한 조약이었죠. 우리 불평등한 조약들은 크게 뭐 일 조, 칠 조, 십 조가 있는데, 그리고 그 외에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 서양 열강과도 조선이 수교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미국, 영국, 뭐 독일, 프랑스와 같은 대표적인 서양 열강들과 수교를 맺는데 그 중에서 등장하게 된 두 가지 불평등한 조항들이 있었죠. 첫 번째로는 치외법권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최혜국 대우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치외법권 그리고 최혜국 대우는 우리 지난 영상들을 잘 살펴보거나 교과서를 잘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 이후에 본격적으로 조선 정부가 개화 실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대, 우리 조선 정부가 이 개화를 총괄하는 기구를 만들었었습니다. 바로 통리기무아문이라고 있었죠. 그래서 이 통리기무아문을 통해서 개화 정책을 총괄을 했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새로운 신식 군대도 만들게 됩니다. 바로 특별 별기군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통리기무아문과 별기군이 교과서 내용에 있었고요. 자, 뿐만이 아니라 청나라와 일본의 발전된 문물을 조선 사람들이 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각각의 나라에 조사와 견학을 하기 위한 단체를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일본에서는 다 들어간다. 수신사, 수신사를 파견하고요. 조사하러 가는 시찰단, 조사 시찰단을 파견을 합니다. 그리고 이 청나라에서는 영선사를 조선에서 보내서요, 무기를 만드는 제조법을 터득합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우리 무기 만드는 창고, 기계를 만드는 창고, 기기창을 설치를 하게 되죠. 이렇게 개화를 다양하게 실시를 했지만 이 개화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바로 사악한 것은 없애고 전통은 지키자 라고 하는 우리 네 글자 운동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위정척사 운동이라고 하겠죠. 천팔백팔십 년대 이후에 개화정책이 실시가 본격적으로 되고요. 우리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온 조선책략이라고 하는 책이 널리 퍼지면서 조선은 미국과 수교를 하려고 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조선책략은 그 미국이 미국과 우리 같이 연합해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수교 맺게 되는 분위기 아까 얘기했었고, 그거에 따라서 전국에 있는 유생들, 우리 양반들, 유학을 배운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게 되었었죠. 그리고 우리 위정척사 운동에 대해서는 의, 의와 한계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 위정척사 운동의 의, 의로는 우리 외국 세력이 조선에 침략하는 것을 반대했던, 막아내려고 노력했던 자주적인 운동이라는 것도 볼 수 있었겠고요. 그리고 천팔백구십 년대 의병 운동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일본에 대항해서요. 일본에 대항해서요. 자, 그래서 이러한 일본에 대항하기 위한 의병운동의 정신으로 계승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의, 의로 살펴봤었죠. 자, 반대로 여러분들 한계 또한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계로는요, 그 당시 전 세계적인 흐름, 세계가 교류하고요, 어, 또 교류했던 물건을 서로 주고받았던 그런 흐름을 따라가지는 못하고, 어, 조선의 것이 정말 최고다 라고 하는 것들만 지키려고 했던 그런 안타까운 모습도 있었죠.
자, 이제 여러분들 우리는 이렇게 통상을 진행하는 거, 그리고 강화도 조약, 그리고 위정척사 운동까지 살펴봤고요. 그 다음인 임오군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오군란은 피피티 영상을 가지고 만드니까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복습은 끝! 어때요, 여러분들? 영상 잘 봤나요? <laughs> 예, 음, 예, 할 말이 없습니다. 예, 그래도 여러분들 잘 봐주셨을 거라고 믿고요. 그렇다면은 우리 임오군란에 대한 내용을 이제 <laughs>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임오군란, 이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단어를 좀 풀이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임오입니다. 자, 우리 임오는 병인년, 뭐 신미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 해 연도를 부른 말이었죠. 그래서 임오년은 천팔백팔십이 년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군란 같은 경우에는 군인들의 반란, 군인들의 반란이에요. 그래서 자, 임오년에 일어난 군인들의 반란을 우리는 임오군란이라 부르는데요. 자, 과연 군인들은 왜 반란을 일으켰는지, 그리고 우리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군인들은 어디를 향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임오군란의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자, 배경의 핵심은 옆에 나와 있는 글씨처럼 차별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정부의 개화 정책을 보면서 별기군이 새로 등장한다고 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자, 별기군은 진짜 특별한 군대였어요. 그래서 신식 군대였고요. 정부에서 엄청나게 관리를 해줍니다. 자, 옷도 새거, 무기도 새거, 다 새 거를 갖다 주면서 지원을 해줬죠. 자, 그리고 여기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우리 별기군은 양반자제 출신으로서 굉장히 높은 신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었던 어떤 군대였죠. 자, 그래서 엄청나게 대우를 받아요. 네. 하지만 우리 오른쪽에 보는 바와 같이 구식 군인들은 우리 별기군에 비해서 별로 지원을 해주지 못합니다. 자, 제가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군이, 구식군인 소속이었던 한 아빠가 이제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갑니다.
배고프니까 여보 나 왔어! 뭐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러자 아내가 나오면서 얘기를 합니다. 서방님, 저희 집에 쌀이 없는데 어떡하죠? 월급 받아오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고요. 자, 이제 아들이 나오면서 말을 합니다. 자, 아버지, 옆집 친구인 효준이는 아버지는, 아버지가 신식군인이라 쌀이 계속 나온대요. 근데 우리는요? 우리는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얘기를 하겠죠. 자, 그럼 우리 구식군인 출신인 아버지 굉장히 입장이 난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이들 구식군인은 신식군인 바로 별기군을 볼 때마다 불만이 계속 계속 쌓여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부에서 구식군인들에게 드디어 월급을 준다고 합니다. 그것도 일 년 이 개월 만에 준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자, 일 년 이 개월 그동안 계속 정부는 야, 얘들아 미안해. 내가 지금 형편이 어려워. 나중에 다 한꺼번에 줄게. 야, 걱정하지 마. 야, 국가가 너희들한테 사기치겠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미루다가 이제 주게 된 거예요. 자, 근데 이 십삼 개월, 일 년 이 개월만큼의 봉급을 한꺼번에 준 게 아니라, 자, 한 달치를 먼저 줍니다. 자, 군인들은 뭐 월급 받는 거죠. 한 달치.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이 군인들의 봉급은 돈이 아니라 대부분 뭐 쌀로 이제 받았다고 해요. 자, 우리의 구식군인들, 그래도 이게 어디냐 라고 하면서 쌀 주머니를 받습니다. 그리고 쌀 주머니를 열어보죠. 자, 근데 이게 웬걸? 자, 쌀만 들어있어야 하는 이 주머니가 쌀 안에는 쌀, 그리고 쌀 껍질, 그리고 모래까지 섞여 있던 겁니다. 자, 아무래도 무게를 좀 늘리기 위해서 뭐 껍질이나 모래를 좀 약간 넣었던 것 같아요. 자, 이를 본 군인들 과연 심경 어떠했을까요? 그렇죠. 바로 군인들은 굉장히 화가 납니다. 그러면서 야, 진짜 너희들 너무했다. 진짜 어, 나라 너무했다. 조선 정부 너무했다. 라고 하면서 야, 정부 뒤집어 엎자. 뒤집어 엎자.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자, 그리고 마침 강화도 조약 이후에 개방이 되고, 우리 지난 시간에 일본이 곡물을 무제한으로 가져갔던 거 기억나시죠? 예, 뭐, 명, 명륜 뭐 이런 거 있었죠. 예, 기억나시죠? 자, 그 당시에 일본이 다 가져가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는 먹을 게 굉장히 부족해집니다. 그러니 곡물 가격은 굉장히 올라가게 되고요. 자, 도시의 하층민과 같은 사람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먹을 거를 살 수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들 또한 정부의 불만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구식 군인, 그리고 그 가족들, 그리고 먹을 것이 부족해진 가난한 농민들은 하층민들, 자, 이제 반란을 일으킵니다. 자, 먼저 어디로 가냐? 정부 기관으로 쳐들어가서 관리들을 죽여버립니다. 자, 그리고 별기군을 가르쳤던 일본인 교관 또한 죽여요. 그리고 일본 외교관이 있는 공사관으로 들어가서 불을 저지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 앞에 보이는 사진처럼 바로 이 군인들과 농, 하층민들이 어디를 향하는지 이제 알 수 있겠죠? 바로 뭐 일본 교관이 있는 곳, 그리고 공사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여기요. 자, 그리고 이 불을 저지르고 보니까 이 반란 군인들, 자, 이들 군인들은 생각해보니까 자신들을 이끌어줄 리더가 필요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을 찾아가죠. 바로 누구일까요? 네, 바로 리더는 흥선대원군입니다. 자, 마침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당시 장, 정권을 장악하고 있던 명성황후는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 저 멀리 충주로 피신을 떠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왕실에서는 권력을 장악한 사람들이 없겠죠. 비어 있겠죠. 자, 이러한 빈자리를 그동안 이제 떠나 있었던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다시 한번 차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군인들을 달래면서 점점 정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야야야, 그러지마. 아이, 그러지마, 그러지마 하면서 조금 이렇게 조금 <laughs> 밀어준 느낌. 네. 자, 여러분들, 우리는 대원군은 우리 외국과의 어떤 교류 혹은 뭐 수교를 거부했던 사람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원군은 권력을 장악하면서 그동안 정부가 쭉 추진했던 개화 정책을 다 중단시켜버립니다. 통리기무아문 뭐 없애버리고 별기군도 없애버리고 뭐 기기창 뭐 할 것 없이 모든 개화 정책을 다 스톱시켜버리는 거죠. 자, 그러나 명성황후가 다시 권력을 잡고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 청나라에 몰래 도움을 요청합니다. 자, 청나라는 이때다 싶어서 군대를 조선으로 보내요. 그러면서 흥선대원군을 청나라로 납치를 해갑니다. 그냥 확실하게 그냥 뿌리를 뽑아버리려고 했죠. 자, 그리고 반란 군인들을 제압을 하는데요. 자, 서울에 있는 동대문을 다 걸어 잠그고요. 이들한테 무적, 무작정 그냥 포를 쏩니다. 그래서 이들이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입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서 임오군란은 진압이 되게 되는 거죠.
청나라 군대는 반란을 제압한 이후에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는 정치적으로 조선을 간섭을 해요. 우리 오른쪽에 있는 우리 그림 보이시죠? 자, 그래서 간섭을 하면서 자, 경제적으로는 또 많은 이익을 취하는 그런 뭐 조약들을 맺게 됩니다. 결국 조선 안에서 스스로 해결해야 할 문제를 다른 세력을 끌어들이게 되면서 결국 청나라 군대가 주둔을 하게 되고요. 또 청나, 청나라의 간섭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죠. 네, 이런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일본도 조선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과 제물포 조약을 맺게 되는데요. 자, 조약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자, 반란 군인들이 일본 공사관을 불태우고 군인 교관을 또한 죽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가로 일본은 조선에게 어마어마한 배상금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무조건 내라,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공사관을 경비해야겠다. 우린 도무지 뭐 불안해서 뭐 조선 뭐 우리 뭐 협상 못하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경비한다는 이유로 일본 군인들을 조선에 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조선이라고 하는 땅덩어리 안에 자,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결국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가 모두 주둔을 하게 됩니다. 네, 결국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된 거죠. 뭐가? 임오군란이. 네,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가 간단하게 우리 지난 시간에 있었던 그 뭐 강화도 조약부터 해가지고 어, 정부의 개화 정책 그리고 위정척사 운동까지 살펴봤고요. 복습을 해본 뭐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임오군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clears throat> 자신의 일들 혹은 어떤 자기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은 아무래도 다른 세력을 끌어들이게 되면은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지 모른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 임오군란을 통해서 봤었죠. 자, 이러한 교훈을 여러분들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래도 우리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굉장히 많이 얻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수업을 하면서도 이런 교훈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시고요. 어, 여러분들 많이 어렵다고 얘기도 들리기도 하고요. 또 이해가 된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예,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들어가면서 그렇게 난이도와 내용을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 우리 역사 이 동영상 수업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우리는 그 다음날 수요일 수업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했고요. 지금까지 저는 역사 이 역사 선생님 김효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